거짓 믿음의 가면을 벗어라. 의의나무 사역 이준 목사 글 중에서 하나님을 믿는다는 자나 믿기를 바란다는 자가 삶의 모든 면에서 성실하지 아니하고 노력하지 않는 자라면 매우 위험한 자가 될 수 있습니다. 종교의 힘이나 덕을 의지하여 게으름을 가리고 연약한 모든 것들을 커버하려는 단순한 기복적인 표현들과 단어들로 더러운 연막을 흩뿌리는 것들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수많은 종교들과 거짓 믿음과 이단들 속에 연루되어 있는 자들의 공통적인 특징은 세상을 맞서 이기고 도리어 도시와 나라들을 정의와 공의를 드러내는 복음의 삶으로 책임지려 하기보다는 피하고 숨고 두려움이나 절박함으로 대처하려는 행동들과 언어들로 점철되어 간다는 사실입니다. 본인의 연약함이나 불행한 모든 상황들이 꼭 믿음이라고 표현하는 종교적인 패턴으로 몰고 가려하는 모든 이유가 돼버렸던 것처럼 거짓 믿음의 가면을 쓰고 모든 상황들을 한꺼번에 정당화시키려 하는 것입니다. 쉽게 가려하는 모든 길들을 조심하여야 합니다. 단 한 번의 어떠한 무모한 결정이나 행동으로 순교자란 팻말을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은 사악한 거짓입니다. 단순히 어떠한 결정으로 생명을 걸었다고 표현하는 것이 숭고한 일은 절대로 아닙니다. 진정한 믿음은 성실한 믿음이어야만 하며 그 자는 거짓이 없고 모든 부풀림이 사라진 책임지는 믿음을 오늘이 마지막인 것처럼 사는 자이어야만 합니다. 자아라는 부족함과 부적절함을 날마다 은혜와 게으름으로 으깨가며 희죽거리지 않도록 말씀과 기도로 깨어있어야 합니다. 결코 믿음은 모든 자의 것이 아니며 살아계신 하나님의 뜻대로 인직해 되고 동행하게 되는 길은 삶의 전부를 요구되는 일이며 거기엔 게으름이나 개인의 욕망이나 성공이라는 단어들이나 그로 인한 비릿함이 있을 수 있는 시공간은 존재할 수 없습니다. 세상의 죄를 지고 갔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지려 하지 않는 자들을 신앙인으로 치부하지 않도록 살펴봐야 합니다. 꼭 우리 스스로에게도 불성실한 것들로 자주 넘실대는 생각들과 온전치 않은 결정들에 어둠에 젖어갔던 것은 아닌지 분별해야 합니다. 의의나무 사역 이준 목사 글 중에서 구독과 좋아요는 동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